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세에 대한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시민들에게 예방수칙을 당부하는 한편 이십사 시간 비상방역체계를 구축하고 선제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정부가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관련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를 주의에서 경계로 상향 조정한 가운데 포항시는 이십팔 일 긴급 유관기관 대책점검 회의를 개최하고 긴밀한 협조 체계를 통해 선제적인 감시 및 대응에 나섰습니다. 특히 지난 이십 일부터 보건소를 중심으로 비상방역체계를 운영하고 있는 포항시는 이십사 시간 비상방역체계로 전환하고 남북구 보건소와 포항의료원, 성모병원, 세명기독병원 등 현재 운영되고 있는 다섯 개소의 선별진료소 의료기관을 비롯한 의료기관 간의 협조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유사 환자의 모니터링과 함께 보건소와 의료기관 간의 비상연락망 유지를 통해 의료기관 내 감염 예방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또 해외 여행력 정보 제공 전용 프로그램과 의약품 안전사용 서비스의 설치 활용을 권장하고 선별 진료실을 운영해 의심 환자의 조기 인지 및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포항공항과 같이 유동인구가 많은 다중이용시설 및 방역 취약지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는 한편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수칙과 해외 감염병 발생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해외 감염병 나우에 대한 안내 등 대시민 예방 홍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 시 발열과 기침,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의심 증세가 나타나면 남북구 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녹색도시 포항의 시대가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포항시는 국내 녹색도시 분야의 각종 평가에서 그 우수함을 인정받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포항시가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확대 추진하며 녹색복지 공간 확충에 박차를 가합니다. 포항시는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 포항의 도시구조를 지속가능한 미래형 녹색도시로 변화시키고 시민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확대 추진합니다. 이천이십 년 그린웨이 프로젝트 추진 목표는 그린웨이로 지속 가능한 살고 싶은 도시 만들기로 더할 가, 머물 능, 즐길 하늘 주제로 숲과 물길을 더한 쾌적한 도시, 사람이 머무르는 매력적인 도시, 즐길 거리가 있는 재미있는 도시 등 삼 대 세부 추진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먼저 크고 작은 도시숲을 조성해 공기질 개선, 여름철 열섬 현상 저감을 유도하고 도심하천 생태복원을 통해 녹색 네트워크 도시를 구축합니다. 또 포항시는 도시재생 사업으로 주거와 일자리, 도시경쟁력 회복 문제를 해결하고 친환경 교통체계를 갖춰 머물고 싶은 도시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장미도시 조성사업, 초록 골목 가꾸기, 반려식물 키우기 운동도 추진합니다. 아울러 서퍼비치, 해양 마리나 조성으로 차별화된 관광자원을 개발하고 그린 인프라와 거점 문화공간의 연계를 통해 즐길 거리가 있는 녹색 문화도시를 구현합니다. 또 철길숲에서는 각종 콘서트 및 라디오 공개방송, 인문학 토크를 열어 시민 참여 콘텐츠 확보에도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한편 그린웨이 프로젝트는 포항시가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도시 활성화 전략으로 지난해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등에서 주관하는 국내 녹색도시 분야 각종 평가에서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는 시정 소식지 열린 포항의 큰 글씨판을 발간합니다. 시정 철학과 소식을 전하고 있는 열린 포항은 이천이십 년 완전 개편과 함께 올해 이월 호부터 기존 규격 제작은 물론 큰 글씨판 제작으로 시력 약자를 배려합니다. 매월 사만 부가 제작되는 열린 포항은 경제와 문화, 관광 등 포항의 다양한 모습을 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월 천 부의 큰 글씨판 제작으로 마을 경로당과 노인시설 등에 시정 소식을 더 쉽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새해를 맞아 포항인들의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이천이십 년 재경포항인 신년 인사회가 지난 이십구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재경포항인 신년 인사회는 소통과 상생을 바탕으로 하는 단합의 장으로 이뤄졌습니다. 또 각계각층 인사들이 참석해 오십이만 포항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한편 지역사회가 당면한 과제 해결을 위해 힘과 지혜를 모았습니다. 포항시는 시화 장미에 대한 시민들의 이해를 높이고 천만송이 장미도시 포항을 시민의 손으로 직접 만들어가는 참여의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제사 기 장미 아카데미 강좌를 개설합니다. 제사 기 장미 아카데미는 이월 칠일까지 교육 신청을 받으며 이월 십일일부터 삼 주에 걸쳐 관내 장미 식재지 일원에서 교육을 실시합니다. 포항시는 지난 삼십일일 이동 제사 공원 공영주차장 시설 준공에 따라 이월 일일 정상 운영에 앞서 미비점 보완 및 지역주민 의견 수렴을 위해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번 이동 제사 공원 공영주차장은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에 착공됐으며 공원 지하에 차량 여든여섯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또 공영주차장 지상에는 꽃과 나무를 식재해 주민 휴식 공간 등으로 조성했습니다. 사격 국가대표 후보 선수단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대비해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약 삼 주간의 일정으로 포항 실내 사격장에서 동계 전지훈련을 실시합니다. 국가대표 후보 선수단은 사격시설을 완비하고 있는 포항에서 기술과 체력에 초점을 맞춰 훈련 일정을 소화합니다.
한편 포항시는 결선 사격장 열사 대 증축을 위해 십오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는 등 사격 인프라 개선 및 시설 확충에 지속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서 특별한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지켜줘 직조수비대라는 체험 행사인데요. 가족 업사이클링 워크숍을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푹 빠져든 모습이었습니다. 지켜줘 직조수비대 포항 포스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포항 십이 경 중 한 곳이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곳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체험 행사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전설을 품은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서 열린 특별 체험 행사 지켜줘 직조수비대. 세오녀의 비단을 싣고 온 바다 거북을 지키기 위한 업사이클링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동해가 보이는 멋진 조망을 자랑하는 포항시 남구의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이곳은 설화를 주제로 공간 스토리텔링을 해 방문객들에게 유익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하는 곳인데요. 공원 내 전시관인 귀비고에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 오면은 직조 수비대가 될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아, 귀비고 주말 상설 체험 프로그램으로 어, 지켜줘 직조수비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연오랑 세오녀 설화 속 세오녀의 직조와 음, 바다 거북을 어, 집중해서 기획된 그런 환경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켜줘 직조 수비대는 어떤 프로그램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음, 주말에 오시면은요, 어, 상설 체험 프로그램과 특별 체험 프로그램 두 가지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양말을 만들면서 폐기되는 폐기물인 양말목과 음, 폐현수막을 이용한 장바구니 만들기 등과 같은 어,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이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연오랑 세오녀 부부가 신라를 떠난 후 해와 달이 사라져 세오녀가 짠 명주 비단을 거북바위에 실어보내며 하늘에 제사를 지내니 잃어버린 해와 달의 빛을 되찾을 수 있었다고 전해오는데요. 이 거북바위가 무사히 건너갈 수 있도록 염원을 담은 게 바로 직조 수비대입니다. 여기 가족분들 굉장히 재밌게 체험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재밌게 뭔가 체험하고 계신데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어떤 거예요?
네네. 아, 저기 양말목이라고 양말 목 위에 있는 거 있죠?
네. 아, 네.
그, 그거를 이렇게 직조처럼 이렇게 엮은 체험이에요.
아, 이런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업사이클링 프로그램이잖아요.
네네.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해보시는데 어떤 거 같으세요?
어떤 자원을 어, 재, 재활용하는, 재, 재활용하고 순환하는 부분에서는 애기들의 뭐 자라나는 애기들을 위해서는 좋은 체험 같고요. 음, 자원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 같아요.
아니, 이렇게 양말목으로 예쁜 받침을 만들었거든요. 엄청 뿌듯할 것 같은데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우리 친구?
환경을 보호할 수도 있고 예쁜 거 만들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응. 상설 프로그램으로는 업사이클링 바다거북 직조 체험, 양말목 직조 체험, 직조 드로잉 체험이 마련됐는데요. 아, 근데 어머님 주부 구단이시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양말목으로 이런 받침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없죠. 그냥 버리지.
음.
집에 가면 이제 양말 같은 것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뭐 한 써도록, 써보도록 해야 되겠다. <laughs>
오늘은 특별 체험 프로그램으로 설치 미술가 하은이 작가와 함께하는 가족 업사이클링 워크샵도 진행됐는데요. 폐현수막이 장바구니, 에코백으로 새롭게 재탄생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 시끌벅적한 소리를 따라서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럼 이곳에서 지금 직조수비대 특별 체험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네네.
근데 풍경이요, 다른 체험 프로그램들이랑 풍경이 좀 다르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네네. 네, 버려지는 폐현수막을 가지고 에코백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족 체험 프로그램이에요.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런 업사이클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지구 환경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고요. 지금 뭐 여섯 살 친구도 지구가 아파요라고 얘기하면 왜 아픈지 이야기를 할 정도로 관심이 뜨겁잖아요. 자, 머리로 아는 것보다는 내 손으로 직접 체험을 통해서 네, 실천하는 이제 그런, 어, 인식이나 이런 실천을 시작할 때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에요.
연오랑 세오녀 파크에 왔더니 이런 지금 프로그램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 좀 어떠세요?
어, 프로그램이 이런 걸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요?
예. 아이들이랑 체험할 수 있고 아이들에게 뭐 고- 도움이 되어가지고 가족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서는 직조수비대 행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통놀이를 접할 수 있는 문화체험과 과거와 현대의 기술을 접목한 미디어 영상체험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함께 열렸습니다. 포항문화재단은 앞으로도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할 수 있는 즐겁고 유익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일만이 환히 보이는 멋진 조망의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서 업사이클링 체험해봤는데요. 업사이클링 이외에도요, 오감을 만족시키는 다양한 체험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아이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오기에 딱 제격이 아닌가 합니다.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포항시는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 물질 발생을 줄이기 위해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및 엘피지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인데요. 선정 기준은 자동차 등록 원부상 차량 연식이 오래된 순이며 엘피지 일 톤 화물차 신차 구입 지원 사업을 동시 신청할 경우 우선 지원합니다.
신청은 포항시 환경정책과에 등기 우편으로 신청하시거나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